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자 인물 천구백칠십육 년 팔월 십일생이에요.
네.
좋은 점사 기대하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이분의 사주를 주고 지금 기, 기운을 띄운다는 거는 영을 띄우고 기운을 느낀다. 근데 그냥 멍해져요. 그냥 멍해요.
네.
기운이 없어요. 우리가 불멍한다, 물멍한다 이런 말 있잖아.
네. 예.
근데 뭐 물멍을 하는지 불멍을 하는지 멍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분의 그냥 기운을 느꼈을 때는 배도 고파요. 배가 고파요 지금. 배는 고픈데 그 들어가는 입맛은 없다. 들어가는 밥맛이 없다. 입맛이 없다. 그리고 멍하고 어, 기운에서는 지금 뭔가를 자꾸 느꼈을 때는 본인 스스로가 뭘 해야 될지, 그리고 뭐 생각의 정리? 뭐 정리를 하다가 다시 리셋. 정리를 하다가 다시 원점. 그러니까 이게 너무 지금 이, 이분의 기운을 느끼는데 대표님이 지금 저한테 질문을 했잖아요.
네.
근데 내 지금 감정이 어떠냐면은 그냥 멍한 감정만 솔직히 계속 들어요. 그냥 멍해요. 생각을 해요. 내가 피디님이 질문을 했잖아.
예.
그러면 나도 영을 띄워서 뭔가를 갖다가 이분의 기운을 느껴가지고 말을 해야 되는데 말하다가 말문이 막히고 멍해지고 말하다가 말문이 막혀서 멍해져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 생각의 정리를 하고 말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자꾸 이게 반복적이, 반복적으로 자꾸 일어나는 이분의 지금 기운을 지금 전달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냥 있는 그대로.
네.
있는 그대로 말을 해, 해주고 있는 거야. 너한테.
예.
그러니까 뭐를 지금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이 보여요. 집을 지어요. 집을 지어요.
예.
그러니까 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지어요. 본인이.
예.
이분이. 그러니까 자꾸 생각이라는 거를 이, 지금 이 상태이긴 하지만 그 생각의 머릿속에는 집이 있어요. 집. 집 모양의 그림이 있다고. 집이 있어요.
어...
집이 있고 거기에 본인이 자꾸 이렇게 텐션을 이렇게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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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네.
그러니까 그냥 막연해요. 막연한데 내가 저 집에 들어가야지만이 내가 정신을 좀 차리고 살 수 있을 것 같다. 집이 보여요, 자꾸. 그러니까 그 집이 아파트는 아니야. 아파트는 아니고 이렇게 기와집 같은 집이고 그 옆에 나무도 있고 풀도 있고 뭔가 이렇게 푸릇푸릇푸릇해요. 이거는 새로움을 상징을 하는 화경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지금 본인의 기운과 본인의 상태 이거를 좀 떠나서라도 이 집을 목표로 본인이 지금 뭔가를 갖다가 움직이려고 하는 기운은 많아요. 왜냐 그러면은 지금 이분의 사주에서도 이게 이동한다, 변동한다, 내가 새로움을 추구해야 된다라는 게 지금 사주에서 들어오는 게 굉장히 많은 시기예요. 이분한테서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런데 솔직히 뭔지는 모르겠어요. 왜 이런 내 기분이 이렇게 멍해지는 건지 멘탈이 흔들리는 건지. 원래라고 하면 이 사주 자체가, 이분의 사주 자체가 이렇게 약한 여자가 아니거든.
예.
학생운동을 할 만큼 강한 여자거든. 우리가 대학교 때 이거 뭐지? 이거 연기 막 날리는 거.
네.
그 뭐지? 하여튼 있잖아.
최루탄.
아, 최루탄. 그거를 주동할 만큼의 정치적인 사상도 굉장히 많은 여자예요. 그 정도로 주동하고 세게 내가 정의롭다. 정의롭게 내가 한번 어, 이겨보련다. 라는 그런 센 여자가 그 왜 이런 기운이 잡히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모르면 모른다라고 얘기를 모르겠어요. 어, 왜 그런 건지는 모르겠어요.
여기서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여자로서의 어떤 삶 있잖아요. 이 여자로서의 어떤 팔자 운명은 좀 어때 보이나요?
아까 말했잖아요. 굉장히 슬기롭고 굉장히 단호하고 굉장히 정의롭고 굉장히 어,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여자. 여자지만 남자 역할 여자 역할 다 해야 되는. 남자 역할 여자 역할 다 해야 되는. 개인의 여자의 뭐 유명인이 아니고 여자의 삶에서는 박복하다. 음, 솔직히 좀. 왜냐면은 여자면은 남편의 우리 우리의 우리의 삶에서 기준점을 봤을 때 남자한테서 좀 기대는 그런 삶이 편안한 삶이라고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이 기운으로 봤을 때는 좀 남자 역할, 여자 역할 다 해야 되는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조금은 박폭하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 본인이 그 사주의 힘겨움이 분명 실이 있을 거예요.
예.
그리고 이 멍한 상태를 지금 자꾸 기운이 뭔지 뭔지 자꾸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어떤 말이 나오냐 그러면은 요 근래 이별했어요.
예.
이별.
예. 헤어졌습니다.
이별과 그 헤어짐이 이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싫어서 막 서로서로 막 싫어서 세력 다툼하다가 헤어진 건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굉장한 슬픔?
예.
네, 멍한 게 자꾸 뭐지 뭐지? 할머니한테 여쭤보니까 굉장한 슬픔? 슬픔 뭐 이런 것도 지금 짠하게 자꾸 여기가 아파와요.
음.
여기가 자꾸 아파와요.
사별했습니다.
아, 죽었어요?
예.
근데 이 집안에는 말 그대로 우리가 사람이 죽는다는 거는 명이 다해 죽는 거지만 명이 다해 죽을 수가 있고 사고수로 죽을 수가 있지만 지금 이 상태로 봤을 때는 어, 사고수는 분명히 이 집안에는 있었을 거다.
네. 아,
사고수는 분명히 있었을 거다.
네. 스스로 이제 결정을 하고 그렇게.
음,
예. 이건 배우 전혜진 씨입니다.
음. 아이고. <clears throat> 음.
그래서 이제 다행히도 다시 활동을 한다라는 예, 얘기가 있어서.
예. 집을 지었잖아요.
아, 아, 그 집이 그 집이요?
집을 지었잖아요. 본인이. 그렇죠.
이사 가는 게 아니고?
새로 이사, 아, 이사를 간다라는 그걸 암시적으로 보여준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목표가 생겼다고. 내가 이거를 집을 지으, 짓고 공사를 하고 내가 저거를 향해서 내가 그 저 푸릇푸릇한 저 푸른 초원을 어, 가겠다. 그게 본인의 마음자리를 이제 저는 무속인이기 때문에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게 새로움을 가서 가는 거죠.
네.
집을 지었잖아. 그거를 암시적으로 보여주신 거지.
앞으로 좀 좋은 날 있겠죠?
네, 기운을 지금 아까도 보여드린 말씀드린 장면처럼 그 주변이 푸릇푸릇했잖아요.
예.
푸릇푸릇한다라는 거는 새싹을 의미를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기운으로 봤을 때는 최선을 다할 거다. 본인의 어, 그러니까 애기들도 있으니까 아무래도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움직여질 거다. 그 소리를 할머니가 해주시네요.
아, 좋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